이제 여기서부터가 설머리 물회 거리.
포항물회, 아, 기가 막히죠.
아, 물회.
기가 막히죠, 포항물회.
말해 뭐합니까 저거.
예.
아.
요 길을 따라서 쭉 가면 대형 횟집들이, 물회 전문점들이 이제 쫙 있습니다.
그리고 물회가 제가 알기로는 어부들이 먹었던 약간 별식이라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?
네. 뭐 별식이라기보다는 뱃일 할 때 먹는 어부들의 패스트푸드라고 할 수 있죠. 회를 쳐서 고추장, 예, 풀어서 그다음에 물 붓고 그다음에 밥 한 덩어리 넣어가지고 말아서 이렇게 드셨던.
고추장을 풀어서 그러면 거의 약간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는 한 끼니네요.
끼니죠, 끼니죠. 예.
그 오늘 저희도 또 그 물회 먹는 건가요?
물회를 드셔야겠죠. <laughs> 아, 너무 푸짐하게 차려주셨는데요.
아니,
<laughs> 셰프님, 제가 하나 팁을 드리면 그냥 우선 이 고추장만 먼저 한번 비벼보시죠.
한번 이렇게 빨간 물 입히듯이.
예. 예, 예, 예.
맛있는데요?
전 이렇게 먹는 거 오히려 좋아합니다. 예.
처음에는 고추장만 비벼서.
진짜 맛있더라고요. 맛있어요. 약간 그 배 단맛이 향이 은은하면서도 이 고추장의 약간의 매운맛, 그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네. 요걸, 네, 육수를 그냥 맹물을 쓰기도 하는데 요즘은 이제 약간 단맛과 신맛, 국수 한 덩어리를 넣어서 말아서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그래요?
네.
야, 요거거든, 요거.
맛있겠다.
처음 했을 때 먹었을 때랑 또 이것도 또 맛있네요.
네. 사람들이 뭘 오래 먹다 보면 자꾸 맛있게 먹는 방법들을 고민하게 되지 않습니까? 물회도 점점점 그 뱃일하다 먹던 아주 투박한 음식에서 요즘은 이제 점점 이렇게 고급스러워지는 거죠.
아, 보통 요리사분들은 이렇게 좀 하고 음미를 하고 좀 맛에 그걸 느끼지.
네, 먹으러 갔어요.
그냥 먹으러 갔네.
맛있으면 그래요.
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저게 첫 끼였어요. 첫 끼.
아, 식자재 사러 갔다면서 왜 저걸.
예? 아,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.
뭐 생각을 하거나 고심을 하는 모습은
전혀 없어, 그냥.
네.
일도 없어, 일도.
저는 또 이렇게 이제 먹다가 약간 따뜻한 밥이 들어가면 그럼 약간 또 이전과는 전혀 다른 느낌.
야, 물회 하나로 몇 가지 맛을 지금 느끼는 거예요, 지금.
괜찮으시죠?
또 이건 뭐예요? 뭐예요?
솔직히 이런 국물에다 밥 말아 먹는 거 안 맞거든요.
그렇죠.
그냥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
예. 굉장히 천연덕스러운 맛이에요, 이게.
아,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마음에 드네요.
저는 천 셰프님이 이런 평가를 듣고 싶었어요.
아, 최고예요, 최고.